안녕하세요. 돈버는 건강정보 돈건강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잘못 알고 있던 소금에 대한 진실을 알려드리고 올바른 소금을 고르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소금을 딱 일주일만 이렇게 먹으면 체중 감량, 변비, 숙변 배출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 영상의 주제인 소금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접하고 섭취하는 식재료입니다. 아직도 소금에 대해서는 여러 의견들이 분분하고 다소 민감한 주제이기에 최대한 각종 연구 결과와 검증된 자료들을 많이 찾아보고 인용하여 작성하다 보니 평소보다 영상의 길이가 다소 깁니다. 그렇지만 그동안 우리가 잘못 알고 있던 소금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최대한 노력한 결과이니 설거지나 운전 중에 라디오처럼 틀어두시고 꼭 끝까지 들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우리는 소금을 많이 섭취하는 것에 대해 굉장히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소금, 즉 나트륨 섭취량이 다른 나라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아 더 싱겁게 먹어야 하고 나트륨 섭취량을 줄이지 않으면 각종 병에 일찍 노출된다는 매스컴의 잦은 보도들 때문인데요. 나트륨 섭취량에 대한 문제 제기가 된 시기는 이천 년대 초반부터 시작됩니다. 이천 년대 당시 우리나라 사람들의 일일 나트륨 섭취량은 오천 밀리그램 이상이었고 세계보건기구 일일 나트륨 섭취 권장량 이천 밀리그램의 이 점 오 배가 넘는 수치였습니다. 이에 대한 심각성이 나날이 대두되다가 이천십이 년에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나트륨 섭취량 저감 목표를 세워 국민 모두의 나트륨 섭취량을 이천십칠 년까지 차차 줄이기로 목표하게 됩니다. 그 결과 질병관리청의 국민건강통계조사 보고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삼천칠백사십사 점 이 밀리그램, 이천십육 년 삼천삼백삼십칠 밀리그램, 이천십팔 년 삼천이백오십오 밀리그램, 이천이십 년 삼천백이십사 밀리그램으로 매년 꾸준히 감소해 왔습니다. 불과 십여 년 사이에 정말 많이 줄였지만 아직 세계보건기구가 권장하는 나트륨 권장량 이천 밀리그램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소금을 너무 적게 먹어도 건강에 좋지 않다는 연구 결과들이 속속 나오고 소금과 건강관계에 대한 논쟁이 불거짐에 따라 특히 세계보건기구에서 정한 일일 나트륨 섭취권 장량 이천 밀리그램은 과학적 근거를 확보하기 위한 새로운 지속적 연구가 필요하며 일일 이 그램 이하 나트륨 섭취에 대한 사항은 재고돼야 한다는 전문가 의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과학기술한림원은 우리나라 음식이 과연 몸에 해로울 만큼 맵고 짠가? 를 주제로 오픈 콜로키움을 개최했는데요. 이날 전북대학교 최수환 교수는 소금 섭취와 수명에 관한 최신지견 Salt Paradox 한국인은 이라는 발표에서 하루 나트륨 이 그램 이상 섭취 시 심혈관 질환 사망률을 증가시킨다는 보고가 있었으나 하루 이 그램 이하로 나트륨을 섭취하면 오히려 심혈관 질환 사망률이 증가하고 사에서 육 그램 섭취가 심혈관 사망률이나 총 사망률을 감소시킨다는 상반된 결과가 보고되고 있어 일관성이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해당 콜로키움에서 차의과 대학 통합의학원 박건영 교수는 소금의 종류와 건강기능성 발표에서 어떤 소금을 섭취하느냐가 인체 건강에 중요하다. 그 한국인의 소금 섭취량은 하루 칠에서 십오 그램까지도 크게 문제없다고 생각한다며 의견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추가로 호서대학교 권대영 교수도 잘못 알려진 것 때문에 나타난 부작용과 폐해의 발표를 통해 그 하루 나트륨 섭취량 이 그램 이하는 비과학적인 권고량이다. 우리 음식이 맵고 짜다는 근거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 최근에 우리나라 세브란스 병원 가정의학과 이지원 교수를 비롯한 우리나라 연구진이 국제학술지에 공개한 연구 결과가 화제가 되었는데요. 연구팀은 한국인 유전체 역학자료를 이용 우리나라 성인 십사만 삼천오십 명을 대상으로 나트륨 및 칼륨 섭취와 사망률, 심혈관계 사망률 간 관련성을 조사했다고 밝혔고, 소금을 너무 적게 먹어도 건강에 좋지 않다는 연구들이 나오면서 소금과 건강 간 관계에 대한 논쟁에 따라 섭취량 조사 방법과 식생활 특성에 따른 나라마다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국인에 맞춘 조사가 필요해 이번 연구를 수행했다고 밝혔는데요. 연구 대상 약 십사만 명 중 평균 추적 관찰 기간 십 점 일 년 동안 사망자는 오천사백삼십육 명이었으며 이 중 구백팔십오 명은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했고, 사망자를 대상으로 나트륨, 칼륨 섭취량을 기준으로 오 분 이로 나눠 두 영양소 섭취가 사망과 심혈관계 사망에 미치는 영향을 살핀 결과 나트륨 섭취는 사망률 및 심혈관계 사망률과 관련이 없었으며 칼륨 섭취가 많은 오 분 이에 해당하는 그룹은 일 분 이 그룹보다 총 사망률이 이십일 퍼센트 낮았다. 특히 심혈관계 사망률은 삼십이 퍼센트 낮았다. 라고 발표했는데요. 이 연구 결과는 우리나라 사람들만을 대상으로 무려 십 년간 십사만 명이 넘는 사람을 추적 관찰한 결과로서 굉장히 의미 있는 연구 결과로 꼽히고 있는데요. 나트륨 섭취량이 아니라 칼륨 섭취가 부족했을 때 사망률과의 연관성이 더 높았다는 부분이 주목할 부분입니다. 이천십 년대부터 시행된 저당 저나트륨 정책에 따라 우리나라 사람들은 차근차근 나트륨을 잘 줄여왔지만 실제로 알고 보니 이것이 나트륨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오히려 한국인은 칼륨 섭취량이 권장량의 절반 정도 수준이어서 이 부분을 신경 써야 한다는 것이죠. 심혈관 질환이란 심장과 동맥에 관련된 모든 질환을 의미합니다. 특히 잘 알려진 고혈압, 고지혈증, 심근경색 같은 질환들은 모두 이 동맥에 문제가 생겨 발생하게 되는데요. 동맥이라는 혈관은 심장으로부터 바로 나오는 혈액의 혈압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태생부터 근육도 많고 두꺼운 혈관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식습관과 비만, 노화로 인해 혈관벽에 지질이 쌓여 혈관이 점차 막히거나 혈압이 상승하게 되는 질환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동맥혈관 내의 문제가 나트륨 과다 섭취로 인해 오는 부작용으로 잘못 알려졌었기 때문에 소금 섭취를 줄이라고 했던 것인데요. 앞서 밝혀진 연구 결과들과 마찬가지로 문제는 나트륨이 아니었고 오히려 현대인들이 과도하게 섭취하고 있는 당, 즉 흰쌀밥, 밀가루, 과당이 첨가된 음료와 같은 탄수화물 식품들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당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따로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소금을 먹어야 보다 더 건강할 수 있을까요? 우선 몸에 좋은 소금이 따로 있다는 것부터 아셔야 합니다. 소금하면 떠오르는 것이 천일염, 정제염, 가공소금 등이 있을 텐데요. 옛날부터 대표적으로 천일염이 몸에 가장 좋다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바닷물 그대로를 염전에 가둬 햇빛과 바람으로 물을 증발시켜 만드는 천일염은 바다에 있는 천연 미네랄 성분들도 고스란히 들어있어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것으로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이러한 천일염이 문제가 되기 시작한 것은 불과 사, 오 년 전부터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플라스틱 사용량이 늘어나 그에 따른 바다의 오염이 심각해졌고 그 오염된 물을 그대로 끌어와 사용하다 보니 천일염에 미세 플라스틱이 같이 섞여 있다는 것입니다. 또 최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문제로 천일염 품귀 현상이 발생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물론 현재 국내 천일염 생산 과정에서는 최대한 깨끗한 시설로 소금을 생산하기 때문에 미세 플라스틱 걱정을 크게 안 해도 된다고 하지만 그래도 더 오염이 심각해질 바다의 상태를 생각한다면 오히려 정제염이나 가공소금을 드시는 것이 더 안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꼭 천일염을 사용하셔야 한다면 중금속이나 유해물질 이슈가 있을 수 있는 수입산 천일염이 아닌 국내산 천일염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정제염은 바닷물을 전기분해해서 미네랄이나 각종 불순물을 최대한 정제해서 엔에이씨엘 즉 소금 순도를 구십구 퍼센트까지 끌어올린 소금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한주소금 한 곳에서 우리나라 정제소금을 생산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우리가 즐겨 섭취하는 맛소금은 이 정제소금에 엠에스지를 추가해서 맛을 낸 소금입니다.
다소 아쉬운 면이 있다면 여과 과정상 불순물을 최대한 제거하기 위해 우리 몸에 필요한 미네랄 성분도 함께 여과된다고 합니다. 또 정제염과 비슷한 과정을 거친 소금이 바로 태움 용융소금인데요. 천도씨 가까운 열로 소금을 녹여 그 안에 불순물을 모두 기화시켜 날린 소금을 말합니다. 미네랄은 팔천 도씨 이상이 되어야 기화가 되기 때문에 미세 플라스틱 같은 불순물들만 깨끗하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불순물만 제거하고 미네랄은 살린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죽염도 이러한 용융소금류이긴 하지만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죽염은 고온으로 대나무를 태우면서 발생하는 유해가스가 소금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대나무가 타고 남은 부재 성분들이 소금 속에 유입될 수 있어 되도록 피하는 것을 전문가들은 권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방법으로 소금을 먹으면 단기간에 체중 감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건강도 잃지 않으면서 변비도 해결되고 장내 가득 차 있던 숙변도 함께 배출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일주일 정도 단식을 하시면서 미온수에 소금을 타서 하루 한 잔 두 잔 정도 마셔주는 것입니다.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이나 컵에 미온수에 따뜻한 물을 담고 소금을 이에서 삼 그램 정도 넣어서 마셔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소금물을 마시면서 일주일 정도 단식을 하게 되면 몸에 있던 독소나 숙변이 모두 빠져나가면서 체중 감량에도 효과가 좋고 건강에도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또 소금에 있는 전해질 성분이 몸의 수분 밸런스를 유지시켜 주어 탈수를 막아주기 때문에 꼭 소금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 단식 중에 어지럼증이나 구토와 같은 증상이 생기셨다면 즉시 단식을 멈추셔야 하고 단식을 마치고 난 뒤 깨끗해진 장내에 자극이 될 수 있기에 자극적인 음식을 섭취하기보단 일, 이 회 정도 죽이나 속이 편한 미음 정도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과 채널 유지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돈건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